2025년 15주차 레마 문제입니다. 1. 다윗의 용사 중에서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과 사자, 그리고 키 큰 애굽 사람을 죽인 사람은 누구입니까? 2. 다윗을 헤브론에서 왕으로 세우려 했던 군사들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 200명이 있었던 자손은 어느 자손입니까? 3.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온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물을 쪼갬같이 흩으셨다며 다윗은 그곳 이름을 무엇이라 불렀습니까? 4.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 레위인에게 여호와의 궤를 어깨에 메게 하고 찬양을 하게 하였는데 누가 노래에 익숙하여 노래를 인도하였습니까? 5. 다윗이 여호와의 궤가 있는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을 모시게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6. 괄호를 채우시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멍까지 말씀하셨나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자들 같이 여기셨나이다. 7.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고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무엇을 행하였다고 하였습니까? 8. 암몬왕 하눈이 다윗의 조문 사절단을 욕보이고 다윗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아람의 군대를 고용했는데 얼마의 삯을 내고 고용하였습니까? 9. 블레셋과 전쟁할 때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인 사람은 누구입니까? 10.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한 금과 은의 양은 얼마나 되었습니까? 11. 다윗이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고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12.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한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24명 중에서 아삽의 자녀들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4명. 13. 이스라엘은 무슨 일을 결정할 때 제비를 뽑았는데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대소를 막론하고 제비를 뽑아 남쪽과 곳간에 뽑힌 사람은 누구입니까? 14. 이스라엘의 군대왕을 섬기는 관원은 12반으로 조직되었고 매월 한 반씩 근무하였는데 한 반은 몇 명으로 구성되었습니까? 15. 다윗은 솔로몬에게 성전의 모든 설계도를 전해 주었는데 성전의 설계도는 다윗이 어떻게 얻게 되었습니까? 16. 괄호를 채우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을 감찰하시고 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17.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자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실 때 솔로몬은 무엇을 구하였습니까? 18. 솔로몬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다시 조사하였더니 총 몇 명이었습니까? 19. 솔로몬 성전 지성소의 넓이와 길이는 각각 몇 규빗입니까? 한 규빗 약 45.6cm. 20. 솔로몬이 규례대로 금으로 만든 등잔대와 상을 몇 개씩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습니까?